아이매거진이 창간 10주년을 기념하여 특별한 자선 파티를 열었는데요. 스타일로그 나우도 축하 인사를 전하기 위해 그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아이매거진 10주년 기념 파티에 나와 있는 온스타일로거 이성경입니다. 오늘은 10주년을 맞이해서 자선 바자회는 물론 스타들의 특별한 화보도 공개된다고 하고요. 무엇보다도 자선 패션쇼에는 제가 모델로 서니까요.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빨리 둘러볼까요?
아이매거진의 10주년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많은 셀럽들이 참석해 파티를 더 화려하게 빛내주었는데요. 배우 김정화는 청순한 느낌의 화이트 원피스를 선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윤소희는 독특한 레드 스커트로 포인트를 줬네요. 윤승아는 패셔니스타답게 과감한 패턴 매치를 보여줬습니다. 박신혜는 섹시한 블랙 미니 드레스에 재킷을 매치했고요. 핑크 컬러의 미니 드레스를 선택한 한채영. 역시 멋졌습니다. 김희선은 심플한 룩으로 변치 않는 아름다움을 드러냈습니다. 셀럽들의 공통점 눈치채셨나요? 셀럽들의 공통점은 바로 드레스 코드에 있었는데요.
10주년 기념으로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하셨다고 해서 초대받아서 오게 됐어요. 드레스 코드가 레드가 있었어요. 레드 포인트.
그죠? 그죠?
그래서 오늘 클러치로 레드 포인트를 해줬고요.
10주년을 기념해 10명의 셀럽과 함께 작업한 화보도 공개되었는데요. 자원봉사 프로젝트를 담은 특별한 화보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베트남 다녀오면서 많이 느꼈는데요. 누구나 뭐 마음은 있고 뭐 하고 싶은 생각은 있지만 막상 이렇게 뭐 행동으로 실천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뭐 큰 게 아니라 작은 거부터 예, 함께 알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예.
네, 이 화보들은요, 단순히 10주년을 기념하는 기념 화보를 넘어서 수익금 전체가 자선단체에 기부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왠지 이 스타들의 눈빛이나 이런 느낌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곳에 모인 페피들이 가장 기다렸던 순서가 있었습니다. 10주년 기념 파티의 하이라이트인 패션쇼였는데요. 모델들의 캐트워크가 페피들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온스타일로거 성경 씨도 멋진 워킹을 보여줬는데요. 패션쇼의 피날레엔 케이크가 등장해 파티 분위기를 무르익게 했습니다.
여러분, 런웨이에서 워킹하는 제 모습 잘 보셨나요? 오늘은 정말 마음 따뜻해지는 행사가 많았던 10주년 기념 파티였던 것 같은데요. 그럼 다음번엔 더욱더 스타일리시한 뉴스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단순히 즐기는 이벤트를 넘어 아름다운 나눔을 실천했던 아이매거진의 10주년 파티 현장에서 스타일로그 나우였습니다.